2010년 베이징, 중국 정부 관계자들이 모인 회의실에서 비웃음이 터져나왔습니다. 한국이 해저터널을 만든다고? 기술도 없는 나라가 무슨 꿈을 꾸는 거야. 중국뿐만 아니었어요. 유럽의 토목 전문가들도 고개를 저었죠. 불가능하다. 한국 수준으로는 절대 못한다. 그때만 해도 한국은 세계 토목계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나라였어요. 다리 몇 개 제대로 지어본 게 전부라는 시선이었죠. 특히 해저터널 같은 초대형 프로젝트는 꿈도 꾸지 말라는 분위기였습니다. 일본의 세이칸 터널, 영국과 프랑스를 잇는 유로터널 정도만 세계에서 인정받는 해저터널이었거든요. 한국이 발표한 계획은 더욱 터무니없어 보였어요. 부산과 거제도를 잇는 3.7km의 해저터널, 그것도 세계 최초로 복층 구조로 만들겠다는 거였거든요. 위층은 자동차가, 아래층은 지하철이 다니는 혁신적인 설계였죠. 미친 소리다. 해외 언론들의 반응은 냉담했어요. 기술력도 없고 경험도 없는 나라가 무모한 도전을 한다는 식이었죠. 심지어 국내에서도 회의적인 목소리가 많았어요. 우리가 정말 할 수 있을까? 너무 무리하는 것 아닌가? 하지만 한국 정부는 결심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반드시 성공시키겠다고 말이에요. 단순히 교통 편의를 위한 게 아니라 한국의 기술력을 세계에 증명하기 위한 프로젝트였거든요. 전 세계가 비웃는 상황에서 한국은 역사상 가장 어려운 도전에 나섰습니다. 그 도전의 중심에는 평범한 한국 엔지니어들이 있었어요. 해외 유학파도 아니고 대단한 경력이 있는 것도 아닌 그냥 성실한 기술자들이었죠. 이들이 어떻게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꿨는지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김태준 차장은 올해로 45세, 20년째 터널 공사 현장을 지켜온 베테랑 엔지니어였습니다. 하지만 집에서는 여전히 눈치를 봐야 하는 가장이었어요. 아내 미영 씨는 태준 씨의 일을 못마땅해 했거든요. 여보, 정말 이번에는 집에 좀 있어요. 수민이가 아빠 얼굴 보는 게 일주일에 한 번이에요. 미영 씨의 목소리에는 원망이 서려 있었어요. 고등학생인 아들 수민이도 아버지와 제대로 대화해 본 적이 별로 없었죠. 태준 씨도 마음이 편하지 않았어요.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부족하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번 프로젝트는 달랐어요. 한국 토목 기술의 운명이 걸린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거가대교 해저터널 프로젝트 팀장으로 발탁된 날, 태준 씨는 집에서 큰 소리가 났어요. 당신 목숨 버리려는 거야? 해저터널이 얼마나 위험한지 몰라요? 미영 씨가 울먹이며 소리쳤어요. 해외 사례를 보면 해저터널 공사는 정말 위험했거든요. 바닷물이 터널로 쏟아져 들어와 목숨을 잃은 작업자들이 많았어요. 태준 씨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미영 씨 말이 틀린 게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었어요. 한국이 기술 선진국으로 도약하려면 이런 도전이 필요했습니다.
첫 현장 답사를 나간 날, 태준 씨는 바다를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어요. 거제도와 부산 사이의 바다는 정말 거칠었거든요. 조류가 복잡하고 수심도 깊고 지질도 불안정했어요. 정말 여기에 터널을 뚫을 수 있을까? 의문이 들었습니다. 동료 엔지니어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최고참인 박 부장은 솔직히 자신이 없다고 털어놨어요. 젊은 엔지니어들은 왜 우리가 이런 무모한 일을 해야 하나라고 투덜거렸죠. 하지만 모두 한 가지는 알고 있었어요. 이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한국 기술사의 한 획을 긋는 일이라는 걸 말이에요. 2004년 봄, 드디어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가장 먼저 투입된 건 900억 원짜리 터널 굴 찾기였어요. 독일에서 특별 제작된 이 거대한 기계는 길이가 120m, 무게가 2000톤에 달했죠. 현장 작업자들은 이 기계를 괴물이라고 불렀어요. 태준 씨는 이 괴물을 처음 본 순간을 잊을 수 없다고 했어요. 정말 어마어마했어요. 건물 하나만큼 큰 기계가 바닷속으로 들어간다니 상상조차 못했던 일이었죠. 하지만 이 괴물도 한국 바다 앞에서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지질이었어요. 바닷속 지반이 예상보다 훨씬 복잡했거든요. 단단한 암반이 있는가 하면 갑자기 무른 진흙층이 나타나기도 했어요. 터널 굴착기가 진흙층을 만나면 속도가 느려지고 때로는 아예 멈춰버렸죠. 하루에 1m도 못 나가는 날이 많았어요. 현장 작업반장 이철수 씨의 증언입니다. 계획대로라면 하루에 10m는 뚫어야 하는데 현실은 정말 가혹했죠. 작업자들의 사기도 떨어졌어요. 이런 식으로는 언제 끝날지 알 수 없었거든요. 더 큰 문제는 바닷물 침투였어요. 아무리 방수 공사를 해도 틈새로 바닷물이 스며들었어요. 한 번은 갑자기 대량의 바닷물이 쏟아져 들어와서 작업을 중단해야 했죠. 그때 현장에 있던 작업자 20여 명이 급히 대피했는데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어요. 태준 씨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다고 했어요. 혹시 우리가 정말 무모한 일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 작업자들의 안전을 위험에 빠뜨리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거든요. 해외 전문가들의 조롱도 계속됐어요. 역시 한국은 안 되는구나. 처음부터 예상했던 일이다. 이런 소식들이 언론을 통해 전해질 때마다 현장 분위기는 더욱 침울해졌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너무 많은 것이 걸려 있었거든요. 2005년 여름 더 큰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태풍 나비가 한반도를 강타한 거예요. 거센 바람과 높은 파도가 공사 현장을 휩쓸었죠. 바다 위에 설치된 작업선들이 위험해졌고 해저 작업은 완전히 중단됐어요. 태준 씨와 동료들은 육지의 임시 사무소에서 태풍이 지나가기를 기다릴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더 큰 문제는 태풍이 지나간 후에 발견됐습니다. 그동안 쌓아 올린 터널 구조물 일부가 파도에 휩쓸려 무너진 거예요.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현장 감독 김수현 씨의 말입니다. 몇 달 동안의 노력이 하룻밤 사이에 물거품이 됐죠. 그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포기하고 싶어 했어요. 실제로 몇몇 엔지니어들은 다른 프로젝트로 옮겨갔어요. 더욱 충격적인 일은 그해 겨울에 일어났습니다. 규모 4.2의 지진이 부산 앞바다를 강타한 거예요. 큰 지진은 아니었지만 해저 공사에는 치명적이었죠. 터널 내부에 균열이 생겼고 일부 구간은 다시 보강해야 했어요. 태준 씨는 그때를 회상하며 이렇게 말했어요. 정말 하늘이 우리를 시험하는 것 같았어요. 왜 이렇게 연달아 어려운 일들이 생기는지 이해할 수 없었죠. 현장 작업자들도 탈진 상태였어요. 과로와 스트레스로 병원에 실려가는 사람들이 늘어났죠. 가장 힘들었던 건 동료들의 이탈이었어요. 프로젝트 초기에 함께 시작했던 엔지니어들이 하나둘씩 떠나갔어요. 이 프로젝트는 실패작이다. 계속하다가는 모두 망한다는 말들이 현장에 퍼졌죠. 외부의 압력도 거셌어요. 언론에서는 세금 낭비, 무모한 도전이라는 비판이 쏟아졌어요. 국정감사에서는 국회의원들이 프로젝트를 중단하라고 요구했죠. 심지어 정부 내에서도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는 의견이 나왔어요. 태준 씨는 그때가 가장 힘들었다고 회상했어요. 기술적인 문제보다 사람들의 마음이 떠나는 게 더 무서웠어요. 아무리 좋은 기술이 있어도 사람들이 포기하면 끝이거든요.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너무 많은 것들이 걸려 있었어요. 2006년 봄, 태준 씨에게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집에서 온 편지 한 통이 모든 걸 바꾸려 했어요. 아내 미영 씨가 쓴 편지였는데 내용을 보고 태준 씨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여보, 정말 그만하고 집에 와요. 수민이가 아빠를 그리워해서 밤마다 울어요. 아빠는 왜 집에 안 와? 라고 묻는데 저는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차라리 평범한 회사로 이직하세요. 우리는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어요. 편지를 읽는 태준 씨의 손이 떨렸어요. 현장 동료들도 태준 씨의 변화를 눈치챘죠. 평소보다 말수가 줄었고 가끔 멍하니 바다를 바라보는 시간이 늘었어요. 집에서는 연일 전화가 걸려왔고 미영 씨의 목소리는 점점 절망적으로 변해갔어요. 정말 고민이 많았어요. 태준 씨의 고백입니다. 가족도 중요하고 프로젝트도 중요하고 어느 쪽을 선택해야 할지 몰라서 밤잠을 설쳤죠. 다른 동료들도 비슷한 상황이었어요. 대부분 중년 가장들이라 가족의 압박을 받고 있었거든요. 특히 힘들었던 건 아들 수민이의 반응이었어요. 어느 날 전화통화에서 수민이가 이렇게 말했거든요. 아빠, 저 이제 아빠 없어도 괜찮아요. 엄마랑 둘이 잘 살 수 있어요. 15살 아이가 할 수 있는 가장 서운한 말이었죠. 태준 씨는 그날 현장 컨테이너 사무실에서 혼자 소주를 마셨어요. 정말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한 건 아닐까? 가족을 희생하면서까지 해야 할 일인가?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프로젝트 팀원들 사이에도 동요가 일었어요.
베테랑 엔지니어인 박 부장이 먼저 손을 들었어요. 미안하다. 나는 더 이상 못하겠다. 가족이 우선이야. 박 부장의 사표 소식이 알려지자 다른 팀원들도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태준 씨는 그때 결단을 내려야 했어요. 프로젝트를 포기하고 가족에게 돌아갈 것인가 아니면 끝까지 밀어붙일 것인가. 한국 기술 사상 가장 중요한 기로에서 한 명의 평범한 엔지니어가 선택해야 할 순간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예상치 못한 곳에서 해답이 나왔습니다. 대학을 갓 졸업한 신입사원 정민호 씨가 제안한 아이디어였어요. 모든 선배들이 고민에 빠져 있을 때 26세의 어린 엔지니어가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습니다. 차장님, 제가 하나 제안해도 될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터널을 직선으로 뚫으려고 했는데 곡선으로 파면 어떨까요? 해저 지형을 피해서 가는 거죠. 민호 씨의 아이디어는 단순했지만 혁신적이었어요. 처음에는 모두가 의아해했어요. 곡선 터널? 그럼 더 길어지는 거 아니야? 하지만 민호 씨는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해 자신의 아이디어를 증명했어요. 곡선으로 가면 거리는 조금 늘어나지만 연약한 지반을 피할 수 있고 해수 침투 위험도 줄일 수 있다는 거였죠. 태준 씨는 민호 씨의 설명을 들으며 눈이 번쩍 띄었어요. 이거다. 왜 우리가 이걸 생각 못했을까? 베테랑 엔지니어들의 고정관념이 오히려 발목을 잡았던 거예요. 터널은 반드시 직선이어야 한다는 선입견 때문에 더 좋은 방법을 놓쳤던 거죠. 하지만 문제가 있었어요. 곡선 터널을 뚫으려면 기존과 완전히 다른 기술이 필요했거든요. 터널 굴착기도 새로 설계해야 하고 시공 방법도 바꿔야 했어요. 무엇보다 해외에서는 아무도 시도해본 적이 없는 방법이었죠. 위험하다는 목소리도 많았어요. 검증되지 않은 기술로 900억짜리 프로젝트를 바꾼다고? 미친 짓이다. 하지만 태준 씨는 결단을 내렸어요. 해보자. 어차피 지금 방법으로는 안 되니까 새로운 시도를 해보자. 그때부터 현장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포기하려던 동료들도 다시 의욕을 보였고 떠났던 엔지니어들도 하나둘 돌아왔어요. 민호 씨의 아이디어는 단순히 기술적 해결책이 아니라 팀에게 새로운 희망을 준 거였죠. 태준 씨는 그날 집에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 조금만 더 기다려줘. 이번에는 정말 될 것 같아. 미영 씨는 처음에 화를 냈지만 남편 목소리에서 예전과 다른 확신을 느꼈어요. 2010년 12월 13일 마침내 그 순간이 왔습니다. 거가대교 해저터널이 완전히 뚫린 거예요. 부산 쪽에서 출발한 굴착기와 거제도 쪽에서 출발한 굴착기가 바닷속에서 만난 순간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환호성을 질렀어요.
태준 씨는 그 순간을 평생 잊을 수 없다고 했어요. 정말 꿈만 같았어요. 6년 동안 이 순간만을 위해 살았는데 막상 그 순간이 오니까 실감이 안 났죠. 현장에 있던 작업자들은 모두 눈물을 흘렸어요. 너무 오랫동안 고생했거든요. 해외 언론들의 반응은 충격 그 자체였어요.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프로젝트를 한국이 해냈다. 세계 터널 공학사의 새 이정표를 세웠다는 보도가 쏟아졌죠. 특히 복층 구조로 만든 해저터널은 정말 세계 최초였어요. 중국의 반응이 가장 극적이었어요. 한국을 무시하던 중국 엔지니어들이 직접 현장을 견학하러 왔거든요. 어떻게 이런 기술이 가능한가? 라며 놀라워했죠. 한때 한국을 비웃던 사람들이 이제는 한국 기술을 배우려고 했어요. 유럽의 터널 전문가들도 마찬가지였어요. 독일, 프랑스, 영국에서 기술진들이 한국을 찾아왔어요. 한국의 곡선 터널 기술을 우리도 적용하고 싶다면서 기술 이전을 요청했죠. 한국이 터널 기술의 수출국이 된 거예요. 가장 기뻤던 건 프로젝트에 참여했던 엔지니어들이었어요. 태준 씨와 민호 씨, 그리고 끝까지 함께한 동료들은 서로 부둥켜 안고 울었어요. 우리가 해냈다. 정말 해냈다. 불가능해 보였던 꿈이 현실이 된 순간이었어요. 터널 개통식 날, 첫 차가 터널을 통과하는 모습을 보며 태준 씨는 가슴이 벅찼다고 했어요. 바닷속을 자동차가 달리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신기했어요. 우리가 바다의 길을 만든 거죠. 한국 기술력의 위대한 승리였습니다. 터널 완공 소식을 들은 태준 씨의 가족들도 달라졌어요. 그동안 남편의 일을 못마땅해 하던 미영 씨가 처음으로 현장을 찾아왔거든요. 바닷속을 달리는 터널을 직접 체험하고 나서 미영 씨는 태준 씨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여보, 미안해요. 당신이 이렇게 대단한 일을 하고 있는 줄 몰랐어요. 미영 씨의 눈에는 남편에 대한 자부심이 가득했어요. 아들 수민이도 마찬가지였죠. 아빠가 이런 터널을 만드신 거예요? 정말 자랑스러워요. 태준 씨는 그날 가족들과 함께 터널을 지나며 이렇게 말했어요. 6년 동안 고생시켜서 미안했어. 하지만 이 터널을 보면서 우리 아이들도 자부심을 가졌으면 좋겠어. 가족들은 서로 껴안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 프로젝트의 숨은 영웅인 민호 씨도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어요. 해외 유명 건설회사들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쏟아졌지만 민호 씨는 한국에 남기로 했어요. 제가 태어난 나라에서 더 많은 기적을 만들고 싶어요. 거가대교 해저터널의 성공은 한국 전체에 큰 변화를 가져왔어요. 해외에서 한국 기술자들을 찾는 문의가 급증했고 한국도 터널 기술 강국으로 인정받게 됐죠. 다른 나라들이 한국의 기술 협력을 요청하는 일이 많아졌어요. 태준 씨는 지금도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가족과의 시간도 소중히 여기죠. 일도 중요하지만 가족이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균형을 맞춰가며 살려고 해요. 죽음의 바다마저 길로 만든 민족, 그게 바로 한국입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하는 사람들, 작은 아이디어도 귀담아 듣고 함께 발전시켜 나가는 문화. 이런 것들이 한국을 세계가 인정하는 기술 강국으로 만들었어요. 거가대교 해저터널을 지날 때마다 사람들은 이 터널이 단순한 교통시설이 아니라는 걸 느낄 거예요. 한국인의 꿈과 도전 정신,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의지가 만들어낸 기적의 산물이라는 걸 말이에요. 앞으로도 한국은 세계를 놀라게 하는 더 많은 기적들을 만들어낼 것입니다.